소화에서는 연소의 3요소 플러스 하나 4요소 중에서 어떤 것이 없어지는지에 따라서 소화의 종류가 결정이 됐죠. 자, 가연물이 없어지면 제거소화입니다. 산소가 없어지면 질식소화라고 표현했고, 점화원이 없어지면 냉각소화였어요. 연쇄 반응이 없어지게 되면 반응을 억제한다고 해서 억제소화라고 하는데 화학적 소화 또는 부촉매 소화라고도 합니다. 자, 제거소화는 사용하는 약제가 없이 그 해당 가연물 자체를 제거하면 되는 거고요. 질식소화는 이산화탄소를 사용해서 이산화탄소가 무거우니까, 공기보다 무거우니까 담요를 덮는 것처럼 가라앉게 만들어져서 산소를 차단합니다. 자, 물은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또 비열이 크기 때문에, 비열이 크다는 건 주변의 열을 흡수해서 주변을 차갑게 만들고 이 물은 증발해버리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냉각소화에 적합하고요. 억제소화는 할로겐 원소의 최외각 전자가 7개니까 전자 하나를 받아와서 다른 물질의 반응을 억제시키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가연물 산소 점화원을 물리적으로 있던 거를 없애게 되면 물리적 소화에 해당해서 물리적 소화로 분류를 하고요. 할로겐 원소가 다른 물질의 반응을 방해하는 거는 화학 반응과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화학적 소화로 분류를 합니다. 자, 다음 분말 소화약제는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분말 소화약제는 질식 효과가 있는 대표적인 소화약제인데, 질식 효과가 있다는 건 이산화탄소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분말 소화약제 자체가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분해가 되면서 이산화탄소를 방출을 합니다. 탄산수소 나트륨은 분해가 돼서 CO2, 탄산수소 칼륨, CO2, 인산 암모늄, HPO3 이렇게 분해가 되는데, 자, 적응 화재는 BC, BC, ABC, 이거는 화재의 종류, A급 화재, B급 화재, C급, D급 화재 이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에 사용할 수 있다가 적응이라는 뜻입니다. 분말 색깔은 백색, 담해색, 담홍색, 회백색. 자, 이런 식으로 회색이나 핑크색, 회백색 이런 색을 띈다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주성분과 분해식, 화학식까지 모두 자주 출제되는 내용입니다. 분말 소화 설비에서 분말이 뿜어져 나오기 위해서는 압력이 필요해요. 분말을 뒤에서 밀어줄 수 있는 가스는 다른 물질과 반응하지 않는 가스여야 합니다. 그래서 반응성이 적은 질소나 이산화탄소를 사용하고요. 가압용 가스라는 말이 나왔을 때 답이 될 수 있는 기체 두 가지입니다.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는 순서대로 C, F, Cl, Br, I의 숫자를 나타낸 거, 이렇게 해서 할론 넘버, 할론 번호라고 부르고, 할론 번호가 이렇게 될 때 분자식이 되는 거 개수를 통해서 알 수 있었죠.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할론 넘버 10001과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수소의 개수를 꼭 고려해줘야 된다는 게 이제 틀리기 쉬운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좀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물 소화약제는 수소결합을 하기 때문에 증발 잠열이 큽니다. 자, 수소결합을 하게 되면 그 분자랑 분자 사이에 당기는 힘이 그 중에서는 굉장히 큰 거예요. 그래서 물을 끓일 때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이유, 물 분자들끼리 서로 잡아당기기 때문이고요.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수소결합을 하게 되면 비열이 커집니다. 물을 끓이는데 필요한 에너지, 시간이 길어지고 가연물의 온도를 낮추게 된다는 것은 반대 입장에서 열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주변이 냉각되는 효과, 그래서 냉각 효과를 주게 됩니다. 다음 내알코올포 소화약제는 알코올에 잘 견디는데 거품은 물이 많으면, 물이 적당하면 거품이 잘 나지만 물이 그 이상으로 많아지게 되면 거품이 꺼져요. 그래서 거품이 꺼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물에 잘 견디는, 수용성에 잘 견디는 포소화약제를 내알코올포 소화약제라고 합니다. 수용성 액체나 알코올류도 물에 잘 녹는 액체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소화약제고요. 불활성가스 소화약제, 남들과 반응하지 않는 질소, 아르곤, 이산화탄소 다 남들과 반응하지 않는 소화약제인데, 자, 각각 구성되어 있는 성분에 따라서 질소가 100%, 질소 아르곤이 50%, 그리고 5대 4대 1이 있는 경우 IG 541로 해서 이제 나타냅니다. 이 숫자가 각 물질의 비율을 의미하는 거고, 이 순서가 첫 번째부터 어떤 기체를 의미하는지 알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소방시설은 불이 났을 때 불을 끄고 불이 난 걸 알리고 그리고 불이 난 지역에서 도망가고 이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부르는 건데요. 자, 소화기가 얼마나 소요가 될지, 소화약제가 얼마나 사용이 될지, 넓으면 많이 쓰일 거고 좁으면 적게 쓰일 거고, 불에 잘 견디면 조금만 써도 넓은 면적을 끌 수 있을 거고, 불에 잘 타는 재질이면 그 일정한 양을 가지고 좁은 면적만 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조소의 종류가 1개고 취급소의 종류가 4개니까 이 종류가 작은 것들끼리 내화 구조일 경우 소화기 하나로 100제곱미터를 끌 수 있습니다. 불에 잘 타는 재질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만큼 좁은 면적을 소화기 하나로 커버할 수 있고요. 저장소의 개수는 8개인 만큼, 저장소의 개수가 많은 만큼 소화할 수 있는 면적도 넓습니다. 150에 75가 되고, 위험물의 경우에는 지정수량의 10을 곱한 만큼이 소요 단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능력 단위는 소화전용 물통의 경우에 8리터가 0.3을 의미하고, 자, 이런 식으로 용량에 따라서 불을 끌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정해져 있는데요. 소요 단위를 구하고 이 소요 단위와 능력 단위가 일치하는 그 용량을 구하는 문제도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소요 단위를 어떻게 구하는지, 능력 단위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런 문제들을 통해서 연습을 하시면 둘이 서로 만나는 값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불을 끄는 소화설비는 크게 보면 네 종류가 있는 겁니다. 소화설비는 옥내소화전, 옥외소화전, 스프링클러, 물분무 등으로 네 가지로 나누는 거고, 이 옥내소화전, 옥외소화전, 스프링클러에 해당하지 않는 모든 소화설비는 물분무 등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음 중 물분무 등 소화설비가 아닌 것은 이렇게 했을 때 옥내소화전, 옥외소화전, 스프링클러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 이것은 물분무 등 소화설비에 들어가지 않는다. 다음 옥내소화전하고 옥외소화전에서 잘 출제되는 것은 필요한 물의 양, 수원의 수량인데요. 옥내소화전은 개수에다가 7.8을 곱한 만큼 물이 필요하고, 옥외소화전은 그 개수 최대 4개에다가 13.5를 곱한 만큼의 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보설비는 지정수량 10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제조소 등에 설치하는데, 자동화재 탐지 설비가 가장 많이 쓰이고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경보설비에 해당합니다. 다음 소화설비의 적응성은요. 전기설비의 적응성이 있는 것들 이렇게 공통적으로 보면 질식 효과가 있는 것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포소화설비나 해당하지 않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 물을 분무 상태로 뿌리거나 무상으로 뿌리거나 질식 효과를 줄 수 있는 형태죠. 자, 질식 효과가 되는 것은 억제 효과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질식 소화는 전기 설비에 사용이 된다. 그리고 또 질식 소화에 사용이 되는 것은 인화성이 붙은 거. 질식 소화, 인화성 액체, 질식 소화. 질식소화는 인화성인 성질에 적용이 될 수 있고, 자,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은 가연물 접촉주의, 화기 충격주의 이런 게 공통으로 들어가면서 물기엄금까지 들어갑니다. 자, 일류위험물은 불에 타지 않지만 위험한 이유가 남한테 산소를 공급하면서 다른 물질이 타도록 만들기 때문에, 다른 물질을 산화시키기 때문에 위험한 건데요. 이 일류위험물이 가연물한테 산소를 주게 되면 가연물은 산소랑 만나서 연소할 수 있으니까 가연물과 접촉하면 안 되고, 화기 충격주의는 이 화기랑 충격으로 인해서 분해돼서 산소가 나오니까 그렇고요. 물기엄금은 물과 만나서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이 산소를 발생하니까 그렇습니다. 자, 주의사항에 물기엄금이 있다면 주의사항 게시판으로 표시할 때 그 물기엄금을 게시판으로 하게 되고, 물기엄금이나 화기엄금 둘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그냥 게시판이 없는 겁니다. 자, 소화 방법은 이제 물을 쓸 수 없는 경우에 주수금지고, 그게 아니라면 주수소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류위험물의 철분, 금속분, 마그네슘은 화기주의, 물기엄금인데요. 화기주의는 가연성 물질이다 보니, 이류위험물이 모두 가연성 물질이다 보니 화기주의가 들어가고, 물기엄금은 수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물기엄금을 해야 합니다. 자, 이류위험물은 물기엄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연성이라는 성질 때문에 화기주의를 게시판으로 하고요. 물기엄금이 있기 때문에 주수금지의 소화 방법을 씁니다. 그리고 인화성은 화기엄금, 화기주의가 아니라 불을 끌고 올 수 있는 성질이기 때문에 화기엄금을 해야 되고요. 화기엄금을 하는 경우에는 주수소화도 화기엄금을 게시판으로 설치하고, 인화성 고체는 물보다 무겁기 때문에 주수소화가 질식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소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수소화, 질식소화 둘 다 가능하다는 건 주수가 질식 형태로 될 수 있다. 물에 가라앉아서 물을 뿌려서 이제 산소를 차단시킬 수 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게 아니라면 화기주의, 게시판도 화기주의, 소화 방법, 주수 금지가 아니면 주수소화입니다. 삼류위험물은 자연발화성 물질과 금수성 물질로 나눌 수 있는데, 자연발화성 물질은 화기엄금 또는 공기접촉 엄금입니다. 자, 발화는 화기가 있는 경우에, 불이 있는 경우에 더 불이 잘 나니까 화기주의가 아니라 엄금 상태로 가야 하고, 공기접촉 엄금해야 된다는 것은 이제 점화원이 없더라도 공기가 충분하게 되면 산소를 받아서 발화할 수 있기 때문에 공기접촉 엄금입니다. 금수성 물질은 물기를 이제 금지를 해야 되고, 그래서 물기 엄금 게시판과 주수 금지를 해야 하는데, 주수 금지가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주수 소화를 시키면 되고, 화기 엄금이 있으니까 화기 엄금을 게시판으로 합니다. 자, 이때 삼류위험물에서 자연발화성 물질에 해당하는 거, 자연발화성 물질만 가지는 것은 황린이고, 모든 황린을 제외한 모든 위험물은 자연발화성 및 금수성을 동시에 가집니다. 사료위험물은 인화성 액체로 화기 엄금을 해야 하고, 화기 엄금은 게시판으로 표시하는 주의사항이고요. 질식소화해야 합니다. 오류위험물 화기도 엄금하고 충격도 주의해야 합니다. 오류위험물의 특징은 가연물과 산소 공급원이 같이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그렇다 보니 화기가 닿게 되면 폭발도 시키지만 산소를 이제 분해해서 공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둘 다 이제 화기엄금 충격주의가 들어가고, 화기엄금은 게시판으로 표시할 수 있고 주수소화할 수 있으며 이제 차광성 덮개를 덮습니다. 육류위험물은 일류위험물하고 거의 비슷한 성질이지만 가연물 접촉주의만 이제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가연물 접촉주의는 게시판으로 표시를 안 하다 보니까 없음, 그리고 주수소화를 하게 됩니다. 자, 덮개는 이렇게 주수금지가 있는 경우에 방수성, 주수금지가 있는 경우 방수성, 방수성이죠. 그 외에는 분해돼서 산소를 발생하거나 분해돼서 발화를 하거나 뭐 화재가 날 위험이 많은 경우, 1류 위험물 산소 발생하니까 차광성 덮개 해야 되고요. 3류 위험물 발화할 수 있으니까 차광성, 4류 위험물 인화점이 낮으니까 특수인화물만 차광성, 5류 위험물 산소 발생, 6류 위험물 산소 발생할 수 있어서 차광성 덮개를 해줘야 합니다. 자, 지금 이 내용을 굉장히 길게 설명한 이유는 반드시 이해하면서 암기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해하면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가 되셔야 문제 푸실 때도 여러 가지 유형으로 출제됐을 때 적용해서 푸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기하는 주수소화라던가 주수금지라던가 질식소화 이런 거는 주수소화인 경우에 물을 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옥내, 옥외, 스프링클러, 물분무 이런 것들이 해당하고 포소화 설비가 그 안에 들어갑니다. 자, 포소화 설비는 그 약재와 물을 함께 섞는 거기 때문에 질식소화에도 해당이 되고 주수소화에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주수 금지인 경우에는 탄산수소 염류 분말 소화 약제, 마른 모래, 팽창질석, 팽창진주암만 쓰입니다. 자, 주수소화가 안 된다고 해서 주수금지가 질식소화가 아닙니다. 주수금지는 주수금지 따로 가고 질식소화는 이산화탄소를 사용할 수 있는 것들과 물을 분무, 무상으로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할로겐화합물 소화설비는 질식소화를 할 수 있는 경우에 같이 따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질식소화의 효과는 아니고 억제소화에 해당합니다. 자, 주의사항의 게시판은 위험물에서 다루는 게 5가지입니다. 게시판 5가지 종류가 있는데 게시판의 크기는 한 변의 길이가 0.3m 이상, 다른 한 변의 길이가 0.6m 이상의 직사각형 형태여야 되는데 이 지금 0.3, 0.6이라는 것이 가로 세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가로로 길게 될 수도 있고 세로로 길게 될 수도 있으니까 한 변의 길이, 다른 한 변의 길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류는 위험물 제조소 등인 경우에 위험물 저장소나 위험물 취급소 이런 것을 나타낼 때는 백색 바탕에 흑색 문자로 게시판을 하고요. 위험물의 경우 흑색 바탕에 황색 반사도료로, 주유중 엔진 정지는 두 개가 색깔이 바뀝니다. 화기엄금 또는 화기주의를 게시판으로 하는 경우에 화기를 적색으로 나타내서 적색 바탕 백색 문자가 되겠고, 물기엄금은 청색 바탕 백색 문자가 됩니다. 자, 이 게시판의 색깔 또는 그 실제 사진은 카페에 올려져 있는 자료가 있으니까 그 자료를 통해서 한 번에 시각적으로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